A plus. Yeah, I'm talking about you.
안녕하세요. 이천십육 학년도 숙명여대 산업디자인과 수시로 합격한 최아름이라고 합니다. 어, 제시물은 콩나물이었고 제시어는, 제시어는 혼돈이라고 하는데 저는 제시물보다는 제시어에 초점을 맞춰서 제시물과 제, 제삼자의 제시물을 넣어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어떤 제시어에 제시물이 나올지 몰라 스스로 제시어와 제시물을 문제내어 많은 아이디어 스케치를 통해 시험 전날까지 노력해왔습니다. 저는 사물을 보았을 때 형태적인 면에서 호기심을 갖고 제 스스로가 사물을 디자인하고 싶어 이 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학교가 특목고다 보니 내신 관리가 하기 쉬워 평소에는 학교 수업에, 수업에 전념을 하였고 시험 기간 한 달 전부터는 계획을 짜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상담을 통해 슬럼프가 왔을 때 제 스스로 슬럼프를 이겨낼 수 있게끔 해결 능력을 알려주셨고 선생님들이 개인적으로 그림 지적을 통해 그림의 문제점을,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게끔 가르쳐 주시는 게 저희 학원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미술 쪽에 관심이 있고 미래의 직업에 대해 고민을 하고 있다면 하루빨리 미술학원을 등록하여 자신의 재능을 키워주는 학원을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스무 살이 되어서 서울에 가서 대학생활을 할 생각을 하니 만감이 교차합니다.